안녕하세요. 믿고보는 전이 챌린저 왕십리 코난입니다. 범죄조직 아칼리를 아직도 하는 사람이 있다? 투 챌린저를 찍을 때 가장 많은 기여를 했던 아칼리. 한동안 랭크에서 잘 안 통하는 것 같아서 자주 하진 않았는데 최근에 아칼리를 할 때마다 성적이 괜찮아서 올려봅니다. 아칼리의 핵심은 팔 레벨 조합이 아니라 팔 레벨까지 어떻게 피관리와 돈관리를 해나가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. 핵심은 모렐로노미콘 트페와 삼류들인데요. 반대로 말하면 초반 트페 이성과 삼류들이 나올 때에만 갈 수 있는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육 레벨 추천 조합은 삼 범죄 삼류들 이약자인데 긴거가 없더라도 삼류들의 삼 범죄를 맞출 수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. 팔 레벨 추천 조합은 오 범죄 이사격의 이 강화술사입니다. 아칼리가 안 나온다면 트페 아이템을 준 채로 오 라운드를 버텨야 하기 때문에 애초에 피가 이삼십으로 팔 레벨 갔다면 아칼리가 안 나오는데요! 를 외치면서 팔 등을 받게 됩니다. 아칼리 추천 아이템은 가엔 데케 민피가 제일 좋고 이온 충격기, 모렐로노미콘, 대천사, 거인의 결의도 나쁘지 않습니다. 범죄 심장이나 상징이 있다면 팔 레벨에 칠 범죄 플러스 타릭, 세라핀, 잔나 중 두 개를 사용하면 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금화마스터 랭크 보시면서 알려드립니다. 게임 바로 출발합니다. 출발! 콸콸콸. 팔 등 해봤자 사십 점밖에 안 깎인다. 그런 마인드, 점수 받기가 아니라, 그러니까 박더라도 아 개하기 싫어 나 안 할래요 망정아 이게 아니라 아 시청자들 아 이거 근데 좋은 판단이었다, 팔 등 했지만 잘 봤다, 요런 느낌이 나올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직스 내놔 이 자식아. 첼큐 연연하지 말죠. 그니까요. 일 호 장인의 아칼리. 여기서 범죄 조직 같은 거 나오고, 근데 지팡이 스타트도 얘가 좀 한계가 보여서 안 하는 거긴 한데, 그리고 이것도 이거 진짜 에반데 진짜 이거 다 에바잖아. 근데 아 이러면은 오 분, 오 분 됐는데? 안 됐네. 아 근데 이거 상징보다는 심장이 좋은데 막 이런 거 뽑고 갈 때, 대장간 뽑고 갈 때 연겨? 연겨 연겨? 난 아까 그랩이랑 란두인이랑 만화전 해주더니 가까웠게 할 때 그거 하다가 팔 등 칠 등 했나? 이거는 샤코를 봐야 되기 때문에 오범조로, 그러니까 업을 하는 것보다는 트페를 이성을 확률을 어차피 올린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삼 레벨 머무는 것도 좋은 판단. 강플랭크. 그봐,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하니까 내가 어? 잘 나와서 재밌는 게 아니라 재밌게 하니까 잘 나오는 게 아닐까. 범죄 레오나.
아, 근데 이거 좀 안 좋다. 이거 심장 말고 수금 나왔어야 돼. 수금. 이거 운이 안 좋죠? 수금 나왔어야 되는데 까비. 졌잖아. 졌죠? 이거 별로 안 좋은 거예요. 졌잖아. 흑점 폭발 갑자기 쓰면 안 되냐? 흑점 폭발 갑자기 막 일 퍼센트의 확률로 흑점 폭발을 갈깁니다. 뭐 그런 거 없을까? 자이라 페어? 근데 요들을 타면 좋기 때문에 몰랐죠? 허리띠 삼 코 먹을 수 있으면 너무 좋고 이 코도 만족. 이 코도 만족이고 모렐로 먹으면 일단은 유튜브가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네, 투 챌린저 찍고 여러분들 위해서 강의 영상 찍기 위해 칠백 점으로 내려온 사람의 범조 공략입니다. 일부러 내려왔나요? 네, 자 강의 시작합니다. 자, 모렐로를 만듭니다. 레오나 팔면 이자인데 지금 연승할 수 있는 필드라고 하면은 암살자만 피... 근데 암살자 왜 이렇게 많아? 개마 개 에버때? 다리우스 위치 너무 좋고요. 트페가 첫 궁에 한 두 명 정도면 긁어, 두 명, 세 명 긁었고요. 한 번 더 긁고 자이라 대박 났고, 이러면은 버텨주기만 하면 불타면서 세 번까지 다 묻혔습니다. 카타 트페는 꼴꼼해, 꼼꼼한 트페. 와우! 이런 식으로. 아, 아. 혁신가 좀 너프해라. 혁신가 그 피비 서버 열리기 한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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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 남기고 너프하면 안 되냐? 이거 이즈리얼 좀 너프해. 이즈리얼 확률 올려, 이 코로 올려 이즈리얼을. 졌네 이거. 아, 이거 다리우스 살고 자이라 궁 쓰면 이기는데? 개사기야 그냥. 도장까지는 범조 먹었으면, 아, 오범죄? 재밌겠는걸! 정손 그냥 주고, 이거 인피, 정손 인피 가엔. 이러면 요들 안 받고 갈 건데 정손 진짜 개구리인데 여러분들. 스태틱이나 이런 걸 빼면 좋은데 여기는 못 이겨요. 여기는 내가 오범죄든 칠 번, 여기 내가 여기서 아칼리 아칼리 있었어도 내가 졌을 거야. 삐뽀요? 아니, 아, 레오나가 그러니까 원래 육, 삼 요들 넣으려고 한 거였는데 샤코 나와서 넣은 거라 실수는 아니고. 배치는 좋은데 백스 끌려갔고요. 스페가 제일 암살자랑 가장 먼저 다리 돌아왔죠. 위화도 회군. 위화도 회군 아시는 모르시는 분은 역사 공부를 좀 더 하시고 오시고.
지배? 초월? 전율? 지배로 부족한 돈을 번다? 아니면 전율로 간다? 내가 근데 약하진 않거든요? 근데 어쨌든 돈을 벌어, 그러니까 이미 세서 지금 쭉 굴린다? 진짜 이번 판은 생각보다 상대 사람들이 세요. 암살자도 많고 세가지고 이건 전율이 맞는 것 같아. 근데 진짜 그렇게 센 게 아니에요. 여기 두면 여기서 끌리는데 뭐 안, 그거 잘 모르겠지 다. 블리츠 쓰자 이러면. 이러면 이제 자이라 끌리지 말게 하자. 자이라 두 번 쓰게 하자. 나이스. 두 번. 네, 블리츠 걸어내렸고. 자이라 이렇게 끌려도 쓰, 쓰긴 쓰는데 웬만하면은 뽀삐가 끌리게 하고. 근데 블리츠 쓰면 좋지 좋지. 요게 이제 그 인피만 되면 좋고. 근데 이번 판 상대 사람이 다 세요. 근데 말도 안 되게 세. 막 세라핀, 질리언 이성, 카밀 이성, 신지드 이성, 이즈리얼 이성 안 돌렸어. 게다가 복구야. 여기도 나날인데 이즈리얼 이성에 자크 이성에 자크 일성에 트런들 이성에 신지드 이성이야. 개말도 안 돼. 여기도 여기는 가카와키니까 그렇다고 쳐도 여기도 사이 여기도 삼재구 나왔잖아, 그죠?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약하지 않아, 그죠? 진, 진 이성에 아 진의 삼역신가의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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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우스 이성, 딩거 이성. 요들 받는 게 어차피 그 연승이랑 아니 그 뭐야 이자랑 연결이 되니까, 그죠? 게다가 기물이 하나 늘어나는 거라 확정 일 골드에 그 이겼을 때 일 골드 그, 그 기대값도 있고, 그러니까 딩거가 나왔으면 제일 좋았는데 그래 넣, 그래서 넣었고요. 이러면 블리츠를 못 넣죠? 돈이 많진 않아요, 여러분들. 뻘터 아, 템 제발네 여기서. 이거 아 이거 이거 그대로 그냥 카타리나 줘야 될 수 있고. 아, 근데 인피 못 먹으면 좀 힘들어지는데? 정손이 진짜 똥템이라서 가고일 만들고, 그니까 뽀삐 가고일은 좀 별로 안 좋지만, 아 뒤집혔네. 게다가 이 누구야, 흑신가가 사기야. 이혼순대끼리 묶은 다음에 묶은 다음에 때려. 묶은 다음에 죽을 것 같아도 전율. 전율 잘 먹었다. 근데 여러분들 전율 잘 먹은 것 같아. 구인수가 없지만서도 이 정도면은 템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나왔네, 그죠? 칠 봐봐, 칠 렙 피오라 이성 봤죠? 근데 피오라 이성이 이미 있어, 칠 레벨에. 아니 이 말이 돼요?
칠 레벨 피오라 지금 두 개예요. 맞아! 아까 나 혼자 가는데 칠십 골드 브이프 받았는데 요네 이성 안 나오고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팔 레벨 돌렸을 때 안 나오고. 자이라 있어고. 게임이 아니에요. 볼 게임이야. 그 피오라 이성한테 지잖아 내가. 이거 비에프가 진짜 급한데 못 먹잖아요? 연운으로 정손이나 성배각을 보는 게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아. 아이고 우리 뽀삐가 못 버틸. 이거 근데 요네가 직사한테 올 것 같은데 이러면. 좋았죠. 정확한 판단, 정확한 계산. 뽀삐 죽었고 브라움 상대방한테 있고 자이라 스킬 쓰면 이기고 썼고요. 이러면은 많이 잡기 때문에 진 게 아닙니다.
공격은 언제 해요?
아 괜찮아 괜찮아. 침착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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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 개 억까 당했는데 침착해 침착해 괜찮아 침착해. 침착함이 생명이다. 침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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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사 침생.
성장 곧 고통이지.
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라고?
고통을 음미해 보실까? 시작해볼까? 시작해볼까?
사기꾼 아니 돈이 많았습니다. 근데 못 이겨요. 마지막에 프리즘 증강체 나왔는데 개억까 당해서 못 이깁니다 이거. 마지막 프리즘에서 개억까 당했어요. 범조나 암살이나 뭐 신병이나 뭐 뭐 사격에나 이런 거 나올 수 있어. 이 스포트라이트 뭐 그런 거 있었는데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괜찮아 괜찮아. 근데 나는 멘탈을 잡았기 때문에 멘탈 잡았기 때문에 빠르게 배치하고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결과로 보여드리고요. 여기 타릭짜리 타릭. 근데 여러분이었다면 멘탈 못 잡고 한탄하다가 <laughs> 안 뜨는 게 더 흔한 상황 아닌가요? 근데 안 뜨는 게 더 흔하긴 해. 안 떴으면 그냥 특패 계속 썼을 것 같아. 그래서 아까 요들도 안 내렸던 거거든요. 요들 더 받으려고. 이거는 범주 아무데나 줘도 되고. 여기서는 브라움 이성, 어 인피 나왔다. 이러면은 유미, 일단 유미.
얘 할퀴어버리자. 얘 할퀴어버리자.
최고의 방어는 바로 나다.
나온다 이거. 나온다. 아.
야, 각하게 잘 잡는데 사격에 저 걸려가지고. 모렐 묻혔냐? 모렐 왜 못 묻혔지? 집행자 두 명 걸려. 아, 사집행인 아닌데? 얘 왜 궁을 늦게 썼어요? 연계 얼었나? 아, 침장? 침장에 침장이랑 같이 또 얼었나 본데? 요런 식으로 간만에 깔끔한 아칼리 나왔네요. 깔칼리. 아까 집에 안 먹었을 때 좀 터졌고, 이거 웬만하면은 어 저기 됐다. 웬만하면 세라핀이 받는 게 나을 듯. 얘가 받았네. 좋았습니다. 위치 좋아요 근데. 어, 궁 썼다. 벤시를 막았지만 그 다음에 모래 묻히고 힐 받았고. 근데 세라핀이 또 아칼리 잘 잡긴 해. 유미 호이 호이 호이. 치력 신가가 아니면 할만하다. 근데 세라핀이 은근히 세더라고, 그 아칼리 할 때. 유지력이 좀 세가지고. 게다가 강화술사 기반이라
몇 명이 덤벼도 나만 믿으라고.
안 옮긴 게 좋았고. 이거 왼쪽 말아, 왼쪽. 거신이긴 하거든요. 모렐 묻히긴 해야 돼. 무조건 묻혀야 돼. 공속 그, 그, 야야야. 아이고, 세라핀 좀 죽어버렸네. 우리 브라움이 궁 좀 늦게 썼나? 유미 사방팔방 궁. 나이스. 잡았다 잡았다. 처형. 여기서 아칼리 먹어올 수 있는 변수 있거든요. 핑 찍지 말고 최대한 가만히 있어. 최대한 가만히. 아칼리의 존재를 알리지 마라. 그리고 나 이미 이성임. 선아. 아, 없, 없죠. 오케이 오케이. 없네. 나 이미 이성임 하면 속일 수 있거든 한번. 까비. 타릭 쓰지 말게요 그냥. 한번 주검 샤코도 좋은데 근데 이거 샤코 이성을 팔아야 돼가지고. 이거는 잔, 타릭을 안고 칠범죄 그냥 유미 쓰고 나왔으니까 타릭이 안 나와서 어쩌고 쇼진 쓰고. 끌려가는 게 없으면 구석에 박는 게 맞는 것 같아. 블리츠 없고 블리츠 없고 블리츠 없습니다. 바꿀 것 같아 여기. 이쪽이네. 까비. 좀 많이 까비인데 이거. 뒤집으려고 나중. 근데 여기 위치 좋아요? 일로 갈 수 있고요. 나이스. 호응 맞았고 세라핀 호응 맞았고 이거 좋았죠? 오리아나 그 여기다 썼는데 좀 아쉽고. 아, 근데 칠역신가? 모렐로미콘으로 잡을 수 없는 그 간격이 있다. 딜. 근데 세라핀이 궁 진짜 잘 쓰긴 했는데. 한 번 더. 나이스. 이러면은 아칼리가 처형할 수 있는 각 노라, 나라면서 하지만 혁신가? 칠범죄? 칠범죄 보여줘. 정손 피읍인가? 잠깐만.
샤코 삼성 노릴게요. 팔레 못 갈 듯. 이거 다리를 내리고 샤코를 올릴 거야. 일단 이거 세라핀 그렇고 최대한 다 맞게. 어, 아칼리 잘 긁긴 했어요. 근데 샤코가 static으로 빨리 처형을 해줘야 돼. 하나씩 하나씩. 근데 모래 진짜 잘 뭉쳤고요. 세라핀 지도 유미 나이스고, 세라핀 힐 받아주고 못 받았고요. 근데 이거 유미가 더 나을 것 같아요.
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.
고난 참 다, 다, 다양한데 그랬는데. 근데 이거 못 이기더라고. 혁신갈 못 이기더라고 아칼리가. 문제가 많아요. 물론 대쳐서 나오긴 했네.
놓칠 리가 있겠어?
다 돌립니다.
시작해볼까?
샤코 삼성 보고 돌리는 거야. 샤코 삼성. 이런 식으로. 아, 근데 갈아줄 수 있는데, 아니 못 갈아주죠. 못 갈아주죠. 갈아 있는 데가 아니라 없는데, 있는데 없는데 아칼리 이상. 이러면은 구랩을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카타덱은 무조건 삼성이 떠야 돼요. 일 코 캐리가 이 코, 이 코, 이 코스트라 무조건 삼성이 떠야 돼. 근데 이 삼성 떠도 삼 등에 그치는 덱이긴 한데, 그치는 게 자, 다, 다반사긴 한데 일단 좋았어요. 그럼 나이스고요. 제이스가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여기 클론이네 까비. 세라핀이 서브딜러 하고 있고. 자, 말랑이님 졌고요. 이거 혁신가 중에서 구랩을 못 갈 것 같은데, 그죠? 넣, 넣을 때 이거 넣는 건데 강화술사도 안 들어가긴 한데 구랩엔 세라핀 위치 안 좋고. 근데 아칼리 위치가 너무 좋아요. 다 긁긴 했어. 근데 세라핀 위치가 너무 안 좋다. 모래 뭉쳤어요. 자이라 개나이스고. 아, 세라핀이 저거 맞추기, 맞추기만 했으면. 나이스. 잡았죠? 나이스. 공포가 안 걸린 것 같은데 왜 안 걸렸지? 힐? 인변방 용이긴 하거든요? 인용? 아, 근데 피오라 때문에 질 수도 있겠다 이거. 와. 와, 피오라가 말도 안 되게 세가지고 질 뻔했네. 이거 칠 범죄 아니었으면 무조건 졌겠는데? 이게 피오라 덱이 좀 사기예요. 저거, 저거 뭐야, 피오라랑 저거 쓰는 거. 근데, 근데 오 등 하셨네, 피일 차이로. 세라핀만 옮겨서 여기, 여기 저거 세라핀 고정이고 얘도 마지막 옮겼거든요. 여기도 배치 좋았어요. 일로 가고 세라핀 궁 나이스. 모래 묻었고요. 시기 아저씨. 와, 이거 궁 다 맞았고. 질려, 두 번째 궁 좀 삑났고. 제발. 와우와우. 가임 빠졌고.
이성 되니까 좀 할만하다. 근데 일단 한번 또 죽, 죽을 뻔했죠. 와, 처형 나이스고 좋아요. 확실히 서브 딜러가 있어야 처형을 하면서 피업을 한다. 서브 딜러 없으면 처형 못해서 피업 못하거든요. 와, 개멋있는 거 봐. 이게 아칼리? 유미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편집, 편집, 편집.
나와라, 발사!
이거 세라핀 위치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좋아요. 일단 서풍 안 넣은 상대 다행이다. 서풍 이거 갈아줘가지고 여기서 넣는 사람인데 다행이죠. 상대 세라핀 넣고. 어, 블리츠 넣네 여기? 이거 못 봤네요. 홍홍홍 홍홍. 어, 큰일 났다. 모래 못 묻혔지. 하지만 유미도 이성이기 때문에 유미 유미 두 번 갈아타고 환승연애 나이스. 어, 이런 더블 킬인가? 저희 코그모가 이기면 더블 킬인데? 그러니까 더블 케이오인데? 아, 저희가 본진이고 이제 클론이구나. 그러면은 자, 가카가키랑 싸울 것 같아요. 잡았고
성공이야! 우리가 넘어뜨렸어!
저기 블리츠 쓰는 거 확인했거든요? 이거 샤코 삼성을 찍는 것도 묘수인데, 그죠? 서풍 블리츠를 당할 수 있으니까 일로 옮겨주고. 아칼리 뛰었죠? 피하는 걸 알아서 해가지고. 자이라는 궁 씁니다. 끌려가도. 사격에, 사격에 포기해서 되겠다. 근데 일사격에라. 나이스! 코건 바로 녹였고. 오히려 이거 유미가 근데 왜 두 번, 두 번 갔지? 저거 죽었죠? 처형으로 죽었죠, 이미. 나이스고. 이런 식으로 아칼리 빌드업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됩니다. 요즘 아칼리 많이 안 가기 때문에 충분히 각이 나올 거라 생각하고, 져, 졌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카사딘 연결라서 모른다? 어? 잠깐만요. 어, 잡을 수 있죠? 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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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칼리 하세요. 지지 나이스.